올다이.
어?
<laughs>
야, 서로 야 씨발 니네가 이겨라. 아니야 우리 이길 자격이 없어. 니네가 이겨. 아니야 우리 이길 자격이 없어. 니네가 이겨 이러고 있네.
떨어졌다.
치킨시 각방 1000개 해라.
떨어졌다.
그럼 끝날 때까지.
여기 바로 앞에 떨어졌어. 나이스.
죽였어.
나 총 없어 아직? 1등 소리 아니야?
맞아.
나이스.
샷건이다 누리야. 천천히 해. 내 쪽에서 다 잡아줄 수 있어.
하나 기절이야.
야 있다.
있다. 다가?
한 명이다. 제껴보자.
둘.
둘이야? 야야 둘이면 좀 애매해. 올라 쭉 올라가.
야야야야야야야.
올라가.
야야야야.
올라가. 제껴볼 만한데? 제껴볼래 한번?
가? 가든가.
가볼래?
나이스, 뭐야?
시원하게 죽였어. 얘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
응, 하나 더 있어. 발소리.
어디고?
왕관집 뒤쪽인 것 같은데?
확인. 왕관지 뒤에 왔다. 잘했어.
아,
뭐지? 야, 4명, 4명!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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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4명이라고?
아, 2명, 2명. 개피. 아, 씨발, 둘. 아, 내가 못 잡았다, 이거.
하나 기절. 아이고, 놀래라.
아, 이걸 못 잡은 게 말이 안 된다.
하나 기절.
천천히. 그래, 천천히.
아, 이게 왜 안 죽어? 개핀데 하나 완전?
어디 있는데?
기절. 끝났다.
어, 뭐고?
하나 기절.
천천히. 그래, 천천히.
응.
아, 이게 왜 안 죽어? 오빠, 개핀데 하나 완전?
어디 있는데?
끝났다.
어, 뭐고?
나이스.
오, 잘하네.
나이스. 야무졌다.
어. 아, 뛴다.
와, 씨발.
아, 씨발. 나도 병신이었어. 나도 병신이야. 우리가 저거 보여?
아, 뭐야.
저거 쏘자. 다 와. 왼쪽 가자. 얘네 밀자. 누리야. 나 3번에서 내릴 거야. 이따. 라이딩 할게, 나. 내 쪽 와, 누리야.
한, 셋?
터진다, 확인. 저 오른쪽 위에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2대1이야.
오케이. 좋아, 누리야. 잘하고 있어.
오른쪽으로 안 온다고?
아니, 왼쪽에 있다. 저 야자수 있는데. 죽었어.
야, 엎혀 있다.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다!
나가다!
이기자, 씨발. 얼마만에 이기는 거냐, 진짜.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이기자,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와, 근데 레전드 왕벨이네. 오늘 역대급으로 킬내기가 진짜 비등비등 왔다리 갔다리.
나 내려갈게. 천천히 해.
저기자, 같이 하자. 누리, 너 쪽부터 할게.
내 쪽에 소리 하나 있거든?
몇 층이야?
몇 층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내 쪽 벽 달치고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뛰어볼까?
기다려. 하나, 둘, 셋.
어이스!
누리야, 그리고 수영장 하나 있어. 가자. 가자. 여기 있다. 안에.
간다. 삥.
나이스, 누리야. 와, 얜
박준이, 씨발놈.
병신 같은 놈. 얘는 진짜 대단한 새끼다, 너는.
얘 끝났다. 피가 많은 누리야. 싸울 때 가자. 하나 기절이야. 누리야 가자. 앞에 하자. 앞에 해야 돼. 아, 내 거 뺏겼다.
아, 왜?
아, 여기 앞에 나무 앞에. 나 못 살려, 못 살려. 누리야 못 살려, 못 살려. 어, 뺏기고 해봐. 나 살려, 살려. 잘한다 누리.
내가 먼저 뛰어볼게. 뭐 포탑 해줄래? 네.
아, 오른쪽 저, 야 85에 있다. 건너편에 하나랑 우리 저기도. 그렇지. 쟤 쏘지 마봐.
아, 확인, 확인.
쟤 하나 기절이야.
아, 쟤도 기절. 쟤 죽었다.
그 위에 2대1 2대1
2대2, 2대2, 2대2.
뛴다. 보여?
응, 와 있잖아, 아무? 어차피 와야 돼, 와야 돼.
안 보여?
기다려봐. 나 조금만 더 밑으로 벌려볼게.
괜찮을 듯 이제. 어차피 와야 되거든.
개피야.
나이스. 제발 누리야. 제발 나가자. 제발. 나이스 나이스. 제발. 83 7 7에 11kill. 아, 저기가 치킨 먹으면 끝나긴 하거든. 근데 내가 볼 때는 11kill을 빨리 해야겠다 우리가. 근데 쟤네 급하게 해야 돼. 상대 18생존이라. 씨발. 어? 올다이 올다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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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잘한다.
아, 씨발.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나 보이지?
어디 어디 어디.
야, 왼쪽, 왼쪽, 왼쪽. 아. 어?
아, 핵이다. 아, 핵이야. 아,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아, 그렇네. 아, 레벨이, 아, 씨.
무조건 핵이야. 무조건 핵이야.
아, 개오반데?
아, 핵 씨발.
아, 씨보바.
잘하자 마무리 잘하자.
우리 올다이 하면 안 돼?
나이스.
이러면 삐끗하면 진짜 그거 된다?
우리 올다이만 알아.
이거 맵 이거 맞지?
어, 이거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바깥에 뭐 들고 쳐. 하나 가자.
2층 올라오겠다. 야 누리야
아, 뭐야! 1층, 1층.
내려와. 누리야 구상 있어?
아, 아니.
뭔데? 한명 보인다. 좁히게.
나 뛸게.
푸시가 연막 안 있어. 연막 안 있어, 조심.
와, 존나 잘. 제발, 고춧가루 뿌린다. 연막 안에? 나이스. 우리 앞에 단체 붙어있다.
아,
기절. 아, 바퀴 터졌는데.
아, 학교 나왔다.
야.
아, 학교에 나왔다. 병신 같은 놈. 아, 신수 씨발 새끼야.
아, 짜증나, 진짜.
개새끼야. 아, 얘 에바네.
짜증나.
포 하나만 깎게.
응? 나이스. 나 바로 뼈 할게.
삥 하나만 깎게.
아. 나이스.
좋다 좋다.
잘한다, 박사장.
저 쏠게.
아, 하긴. 응.
나이스.
아.
야야, 나이스. 누리야 지렸다. 너무 잘 쳤다. 나 한 발도 못 맞췄는데.
아씨.
니가 다 했다. 나이스. 아이고야.
아, 이걸 이겨?
이겼다. 이걸 이겨 이걸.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120kill 아닌가요?
예?
예?
120kill이요?
예?
127이야. 예?
아니 어떤 게
왜 오셨나요?
꺼져!
120kill인지 절 잘 모르겠고, 일단은 상당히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박나닝이 좀 지렸지 않나. 좀 푸짐하게. 박나닝 좀 아쉽네요. 박나닝 캐리를 했어야 되는데.
아, 나는 77kill 했는데?
여기는 왜 다누리가 캐리를 했나요?
<laughs> 예? 다누리 캐리요?
예?
무슨 소리예요?
아니야, 근데 나 진짜 오늘 <laughs> 아니야, 나 진짜 못하는 거 아니야?
응? 뭐야?
근데 박사장이 너무 편하게 줬어, 오늘.
그러니까
씨발년아.
내면을 봤어야 돼요. 내면을. 누리가 52kill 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제 이 편안함. 예?
와, 내 진짜 근데 방금 깨달은 게 뭔지 알아? 생각해보니까 다누리 이제 킬내기 하면 씨발 목 잘라버린다 그랬는데 나랑 하자니까 바로 했네. 와.
아니, 근데 왜 아니, 상윤,
와, 다누리 진짜 너 공사충이었냐?
아니, 상윤 공사가 아니고 상윤 구독 봐봐.
아, 삼성이 감사합니다.
평균 내가 항상 킬내기 하는 거를 봐봐. 나 지금 한 5연패인가 그런 난 처음 이긴 거야. 그리고 상대가 너라서 한 게 아니고 그냥 내 팀이 박사장이라서 박사장이 그냥 편하게 하면 된다 그래서 한 거야.
그쵸 그쵸, 맞죠 맞죠.
야, 자 그럼 봐봐. 박나닝 다누리 대 상윤 박사장 했어.
응.
그랬으면 했어 안 했어?
아, 박나닝 다누리는 좀 할만한데? 나닝이었으면 너무 잘했어? 어.
그러면 결국에 내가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
민규아코샤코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하다가 근데 너 왜 누리랑 비슷하냐 벌레 새끼.
뭐가 다른데?
아니야, 근데 상윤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원래 킬내기 진짜 개 못하는 거 알잖아.
우리 4명 팀하고 적팀 4명 구해서 한 번 더 하자.
이 새끼 김민규 병 돌았나 씨.
<laughs>